와서 신나신 거 아니었나요? <laughs>
와.
팔월, 팔월 중순에 땡볕.
도와주세요. 동현이
현재 세 시 십육 분. 다들 진짜 많이 컸다.
나는 이상한 게 들고 있네. 아니, 괜찮아.
어차피 이거 일할 때 못 쓰잖아.
모르게. 뭘 그런 대단한 걸 통이 두 개, 어.
가봅시다. 가봅시다. 오! 엄청나, 우리 밭.
응?
이거 우리 밭이지, 엄마?
어.
우와. 왜 이렇게 됐노?
아무것도 없지.
오! 오, 바질! 오, 고추! 헉, 깻잎이 엄마 완전 나무가 됐네?
음, 하네.
어,
이파리가 더 많이 크지도 않네.
대박이다. 이거는 토마토고, 이거는 가지.
음.
저거는 호박?
예?
아니, 저 덩쿨.
저것도 오이, 늦게 심은 오이.
아, 오이.
가시 오이.
가시 오이.
음, 늦게 심은.
어, 이거 오이다.
걔도 오이.
어. 우와.
오이 어릴 때부터 났어.
어. 감자, 물 떠오는 감자. 오늘은 무를 심을 거예요. 아, 오이 물 줘야 된다는 게. 오이가 물을 많이 먹는다 그랬나, 아빠?
음, 오이는 물 안 주면 안 돼.
물 안 주면 어떻게 돼?
죽는 것도 죽는 거지만은 오이가 열려도 쓰대.
응.
쓴 오이가.
아, 음. 와, 진짜 덥다. 우와.
그때도 이, 이 무 갖고, 이 무 갖고 한 거야.
음, 갸, 갸요.
똑같은 씨 재활용하는 거야?
음.
오.
이게 지금 삼 년째요.
아, 그때 걔야?
<laughs>
에이.
오.
그래서 이게 지금 자, 제대로 날란가.
아, 그래서,
그래서 꼼꼼하게, 촘촘하게 심으려고.
음,
음.
그 다음에 솎아줘야지 뭐.
음.
우와!
무씨는 이렇게 생겼답니다.
너무 화려해.
진짜 화려하다. 보석 같아.
말도 안 돼. 에?
그게 저거 처리를 해서 그래.
아,
방부 처리.
너무 신기해. 어떻게 할까요?
그냥 그냥 쭉 하나씩.
그렇게 하나씩?
쭉.
그 정도 촘촘한 거시기로?
어. 응. 그래가지고 이제 빽빽하게 나면은 저거 솎아줘야지 뭐.
응. 엄마.
내 그늘이 오니까 좋지?
어.
공평하게 감자와 농부를 와리가리 하고 있는 나.
와.
저쪽엔 조금만 짧게 있었으면.
여기 길게 머물렀으면 하는 마음.
휘리릭!
그건 나의 솔직한 마음.
이거 넣어놓고 싶.
바질이야? 음!
먹어볼래?
어? 먹어봐도 돼?
생바질 먹어도 되지? 음, 피자 맛이 나요.
음! 음, 진짜 피자 맛이 나. 음!
음. 음.
맛있다.
그런 저기 피자 먹었을 때 그 느낌이네.
조금 뜯어가고 집에 갖다 놨다 어제.
응.
위에 걸 순을 잘랐어.
음, 잘랐어? 나 소다미 좀 갖다 줘도 되나?
아, 그래?
응.
그럼 조금 더 자를까?
응.
아, 그래서 뭐
구독자 이벤트랄까?
뭐, 구독자 이벤트.
<laughs> 그거 찍어볼까? 이거? 어, 어. 한 번만 보여줄래?
응, 그러네.
아, 그거는 찍어. 포장은 이십일 년, 발화 보증 시한은 일 년. 두두두두두두두. 이 무는 과연 발화할 것인가? 일 년에 삼십 퍼센트씩 발화율이 떨어진다는데.
동동동동.
위기에 김장무 부들부들. 너무 더워서 농부만 두고 도망가기. <laughs> 출행랑. <laughs> 몰라 몰라 이제 너무 더워. 수확하는 농부 쉼터로 가고 싶어.
와.
하셨슈. 아빠 여기 선풍기 있어.
마시고 가만히 있어.
시원하지?
선풍기 앞에서 시원해.
아이고, 근데 왜 이렇게
여름 농산 힘들구만.
여름 농사는 힘들어. 정말 정말 힘들어.
거의 사십 도 넘었어.
오메. 너무너무 힘들만 했네. 여기 지금 시원한데 그치? 밭에 비하면. 와, 진짜.
어, 맞아.
어? 어, 소리 난다.
너구리.
어? 어? 어, 너구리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진짜 너무 웃긴다, 이제.
어머! 안녕! 응. 아빠 농약사에 지금 뭐 사러 가는 거라고?
대파.
대파 모종.
대파 모종.
지금 심어야지.
응.
김장 때 먹을 수 있게 큰데.
어.
이 모든 건 김장을 위한 전초. 벌써부터 김장 작업이야. 아우.
김장 빌드업을 팔월 중순부터 하는 엄청난 열정.
미쳤다. 내친 김에 고추도 그냥 짝 익혀버려.
근데 그러면 약간 랜덤 맵기 김치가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laughs> 어떤 건 엄, 어떤 건 엄청 맵고 막 갑자기.
랜덤
아이씨.
감수하는겨.
그렇게까지 랜덤인 건 싫어잉. 아이스크림 들고 농사 지으러 가볼까나.
멍성.
여기에 파 모종을 심을 거예요.
끝내기까지 가려면.
물을 떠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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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 줘야 돼.
어휴, 큰일 났네, 이거. 이게 이렇게 돼 있네, 흙이. 돌덩어리.
그날
이 였는데, 마르면서 이, 이,
오, 괜찮아?
어구, 어,
묻어가지고.
엉망진창.
너무 깊, 깊, 깊으면 조금, 조금 높이를 한 다음에, 그 심을 자리, 그, 그쪽 부분만 조금 파가지고, 손으로 살. 아니면 뭐 호미 같은 걸로 하든지.
눌러줘?
음.
얘네 사이의 간격은?
응?
얘네 사이의 간격은?
한 반 뼘? 한 뼘 정도 해도 되긴 되겠다. 한, 어, 한 뼘 하면 안 되겠네. 한 뼘 하려면 네 개를 했어야 되는데.
반병?
왜 이렇게 기침을 하는 거죠? 고추서리를 하고 매워버린 다람쥐. 토마토까지 먹어버린다.
음식까지 먹는 야무진 사람.
도둑 다람쥐가 따로 없네. 까치가 아니라 다람쥐가 딸기를 먹어버렸던 게 아닐까.
아까 심은 것처럼 좀 뺐다가 하면 안 돼.
어, 음.
방금 니 심은 거 약간 뺐다가 했어.
많이.
하고, 음, 완전히,
오, 맞네. 오이.
어, 굳이
음, 여기.
음.
해도, 야들이 지금
응, 이것도
어!
조금 상태가 별로 좋은 게 아니라 반은 죽을 것 같아.
애기 오이. 우리의 고추. 맵지 않은 걸로 심었지만 어떤 건 맵고 어떤 건 맵지 않다. 랜덤 고추 먹기.
What is this?
어, that's so tiny.
그러게.
얘 어때?
어.
맵게 생겼어?
아, 엄마 우측에 나무, 으악, 으이, 벌. 우측에 나무들이 맵다 했거든.
어, 그거 벌 아니고 뭔가 벌레다.
그렇네.
이건
어, 걔 덜 매워 보여.
도전. 과연
안 내면 고추 먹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에. 에.
야가, 야가 싱싱하게 오이를 계속, 오이가 계속 열리네.
응.
안 매워?
잘 열리네.
네.
와.
이것도 따, 따야지. 오이?
있어?
뭐 딸 게 있어?
이거.
못 땄는데? 네.
엄마도 한 입 주자.
응.
아까 당해버린. 하지만 다람쥐는 우리를 신뢰할 것인가?
어? 조금 매콤한데? 엄마, 응? 안 매운 고추. 응. 아빠 얘 말한 거야?
응.
따버릴까?
<laughs>
어, 어차피 섞기는 섞어야 되는데 살리고 싶어서.
음, 그러게. 화분에 옮겨 담아가도 좋을 것 같은데.
조금 더 튀어가지고.
응.
어, 시원하다.
빠미에게 어떻게 주라고요?
락앤락통에 옮겨서 <laughs> 주든지 아니면 아예 올리브오일을 섞어서 가져가세요.
도망가는 다람쥐.